호흡을 가다듬고 작은 서프라이즈예요.
이런 더러운 작은 득점이네요.
좋아요. 맡겨주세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야. 어이, 어이, 어이.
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 실례할게요.
가라.
무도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어? 목표 조준.
연속 공격에 득점했네요. 헛! 돌아왔어요. 도망가.
타임필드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
열, 열.
도망칠 생각 마세요. 다들 허튼 투성이에요. 제 검으로 당신에게 맞서겠습니다.
두 배로 갚아줄게요. 어이.
잡념을 지운다.
나와 파이터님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
놀라지 마시고. 발사!
득점의 기회예요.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
완벽한 대칭이에요. 당신의 약점을 걸어가면
내 치맛자락
눈에 거슬려.
이제 와서 항복하기엔 너무 늦었어요.
지금이에요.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승부는 슬슬 마무리해야겠군요.
두 배로 갚아줄게요.
일일이 상대해드릴 실례할게요.
네, 깜짝 놀라지 않게 조심하세요.
무도에 참석하러 오셨나요? 도망칠 생각 마세요.
굼뜬.